자, 안녕하세요. 8월 5주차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쭉 읽어볼게요. GM 알카서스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힘입어 에픽세븐이 한 살을 맞이했어요. 네, 이번 주에 드디어 1주년 간담회죠. 1주년 기념 이벤트와 오토마톤 타워에 변경된 보상 꼭 확인하세요. 딱 봐도 이게 업데이트인데 <laughs> 업데이트 내용이 없는데 그래도 스크롤이 좀 기네요. 기대하며 보겠습니다. 에픽세븐 탄생 1주년 기념 이벤트 진행. 에픽세븐 탄생 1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7일 출석 체크 이벤트. 이건 이따 한번 볼게요. 바로 가리기 잠깐 틀어놓고 이따 한번 볼게요. 행복한 버프 이벤트 요것도 이따 한번 보고, 매일 10회 소환 이것도 한번 볼게요. 아무튼 우선은 쭉 읽어볼게요. 신규 아티팩트 감사의 마음과 함께한 1년. 해당 아티팩트는 7일 출석 체크 이벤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아티팩트는 레벨 없이 효과가 증가하지 않으며 능력치만 상승합니다. 능력치만 상승하고 이 효과는 변경되지 않나 봐요. 변경되지 않네요. <clears throat> 파티에 편성된 영웅들의 획득 경험치가 10% 증가합니다. 서포터로 사용 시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네, 레벨업 시 효과가 증가하지 않고요. 아, 이게 쫄장용으론 좋은데 <laughs> 이거 쫄장용 전용 영웅 장비네요. 내 쫄장만 전용으로 하는 영웅들이 누가 있지? 클라리사나 비비안 이런 애들이 깨야 되나? 아무튼 쫄장용 판타지마 썰매 끄는 아티팩트예요. 네, 안녕하세요. 9월 오토마톤 타워 개선, 네, 개선사항이 등장하고 층별 등장 몬스터가 변경되고요. 95층에 신규 보스 몬스터 오리칼쿰 기간테스가 추가됩니다. 보상이 조금 변경된 것 같은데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제가 정확히 기억하지 않기 때문에 뭔가 바뀌긴 바뀌었겠죠? 뭐가 바뀌었죠? 뭔가 아무튼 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었다라고 알려주면 좋겠는데 아무튼 변경됐습니다. 설마 하향되진 않았겠죠? 좀 많아졌겠죠? 뭐가 바뀐 거야? 아마 위층에서 변경된 것 같은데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laughs> 두 번, 세 번 봐도 뭐가 바뀌었는지 잘 모르겠네요. 금빛 전승석이 추가됐어요. 네, 아무튼 선택형 보상상자, 오토마톤 타워에서 입수할 수 있는 보상상자는 여러 보상 중 하나를 선택하여 획득할 수 있습니다. 네, 인벤토리 잡화 소모품 탭으로 이동을 하면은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선택형으로 뭐를 받을지, 이건 좋네요. 40레벨째 반지나 목걸이 고인물들한테는 필요가 없죠. 이런 걸 강화석으로 준다는 거는 좋습니다. 이게 바뀐 건가? 아무튼 변경됐고요. 보상 중에 한 개를 선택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네, 40레벨에 반지, 목걸이, 공격 세트, 체력 세트, 네, 공생, <clears throat> 물론 부옵은 랜덤이겠지만 필요한 옵션들이 알차게 잘 붙어있는 템이라서 초반에 많이 기여를 할 수 있고, 78레벨짜리는 잘 붙으면은 계속 쓸 수 있겠네요. 근데 많이 까봤지만 부옵이 잘 안 붙더라고요. 네, 그건 부옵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다음으로 가서 타이틀 이미지가 변경됐습니다. 1주년 기념이라고 라스랑 메르세데스가 이렇게 선물 주는 걸로 타이틀이 변경됐나봐요. 프리뷰. 특별한 서브 스토리 대혼돈의 레인가르 만월제가 복각됩니다. 이거 대혼돈의 레인가르 만월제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제가 이때쯤에 막 시작했는데 이게 되게 힘들었거든요. 되게. 이게 좀 그 보상도 좀 시원찮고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이게 끝이야? 이게? <laughs> 아니, 잠깐만. 대혼돈의 레인가르 만월제하고 끝이야? 업데이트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네. 뭐지? 서브 스토리, 신규 영웅, 이거 서브 스토리 여기 있구나. 뭐 더 있어야 되는데? 심지어 기타 버그 수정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 아무것도 없네? 네. 야, 기분 딱 좋다. <laughs> 야, 여기. <laughs> 네. 6바퀴 없어요. 기대를 안 했는데 기대 이하인 거 실화냐. 아이, 뭐. 아니, 근데 1주년이라 솔직히 루나, 디엔에이 이런 것들 복각을 해주던가 아니면은 뭔가가 있을 줄 알았는데 지난주에 전당 한번 냈다고 이번 주 너무 업데이트네. 자, 네.
아무튼 요렇게 있고요. 아무튼 그래도 1주년 기념 버프들 한번 봅시다. 1주년 7일 출석 체크 이벤트. 1주년 기념 이벤트로 행동력 365개, 여기 동전 365개, 5성 영웅 소환권. 네, 확정권 아니죠. 5성 영웅 소환권, 우리 바알세잔 소환권이 또 주고요. 감사의 마음과 함께한 1년, 요거 자체는 좋아요. 우리 쫄작할 때 되게 좋은데, 많이, 많이 부족하죠. 역시 또 얘기 나오죠. 선택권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clears throat> 자, 출석 체크 받고요. 1주년 행복한 버프 이벤트. 우리 지난주에 했던 거랑 비슷해요. 근데 좀 강화됐네요. 경험치 골드, 룬드람량, 토벌 재료까지. 요날은 3개를 주고 다른 때는 2개씩 주네요. 경험치 골드는 기본에 룬드랍과 토벌 재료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주고요. 1주년 기념 7일 동안 매일 10회 무료 소환 이벤트. 예, 좋네요. 예. 무료 10회 소환은 좋죠. 이거는 좋아요. 두말할 나위 없이 좋은데, 네, 7일 동안 매일 성약 소환이 10회 무료로 제공됩니다. 요거는 꼭 뽑아야겠네요. 7일 동안 70뽑인데 70뽑 중에 쓸만한 5성 영웅이 하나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이건 좋아요. 이건 좋아요. 네. <laughs> 울면서 주는 거다. 많이 뿌리네요. 이거는, 이건 좋은데, 솔직히 1주년 그 이벤트를 기대한 거에 비해서는 좀 많이 아쉽긴 해요. 요것저것 많이 했는데 기억나는 게 요거밖에 없네요. 요거는 좋아요. 또 없나? 자, 또 한번 볼게요. 초청자, 예, 저는 없고요. 신청 안 했고요. 에픽 Birthday Talk 콘서트 사전 질문 공개. 재밌겠다. 네. 장비 획득 난이도가 너무 높습니다. 아마 이것도 황금망치 이런 얘기 하겠죠? 머라고라 개선. 이건 또 삼성 그 전용 머라고라 얘기할 거고, 행동력과 골드 수급처 요건 추가로 주겠다 얘기하겠죠. 소환 시스템 개편.
월광천장에 대해서 또 얘기하겠네요. 한정영웅 복각계획, 이건 궁금한데 요거는 잘 얘기해줬으면 좋겠고요. 삼성, 사성 영웅 밸런스 상향 계획, 요것도 궁금하네요. 얘기해 줄 거고. 펫 시스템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도대체? <laughs> 1주년 전에 얘기 나온 건데 이거 또 언제 나오는 거야 도대체? 이거 얘기해야 되고요. 신규 미궁 추가 이거 7월에 한다며. 이것도 얘기해야지. 출석판 보상, 예, 얘기했고요. 해야 되고. 실시간 대전, 친구 대전, 2차 창작물, 중복 영웅, 닉네임 변경권, 영웅과 아티팩트 분리, IP 콜라보. 이게 물론 이게 다 중요한 내용인데 뭐랄까 <laughs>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이거 스마일게이트에서 다 대본을 준비해놓고 비슷한 관련 질문을 짜맞춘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간담회 때 했던 질문이 계속 번갈아 되면서 이에 대한 대본을 한 두 달 동안 번 시간 동안 열심히 준비했다가 확 터트리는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좋아요. 긍정적으로 잘 패치가 돼서 잘 변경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또 얘기만 하고 안 바뀌면은 또 제2의 간담회 사태가 일어나니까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니, 고려해보겠다 이러면 안 돼요. <laughs> 기대가 안 돼요. 아무튼 요렇게 혹시 가시는 분들 있으면은 정보 좀 많이 주세요. 생방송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네. 간담회 때 약속했던 거나 지키세요. 맨날 나오고 답변했던 내용들인데 또 대답함. 답정너. 맞죠? 동일한 생각이죠, 다. 그리고 탄생 1주년을 축하해주세요. 뭐죠? 댓글로 1주년 축하 메시지를 작성해주면은, 개수에 따라서 요걸 주나봐요. 1000개니까 아마 지금 28일인데 한 600개쯤 돼 있어서 이거는 다 받겠다. 혹시 안 하셨으면은 써서 에픽세븐 굿즈라도 좀 받읍시다. 아니 이게 베스트면 <laughs> 어떡해. 아니, 너무 욕을 많이 먹을만 했지.
초청자 발표. 네. 이렇게 해서 공지사항은 다 봤습니다. 뭔가 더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다 봤고, 아무튼 간담회에 가시는 분들은 재밌게 잘 즐겼으면 좋겠고, 스마일게이트에서는 방금 읽었던 그 질문들에 대한 화끈하고 좀 체계적이고 실현 가능한 답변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굉장히 업데이트인데 그래도 오토마톤 타워나 깨면서 또 사자를 끌면서 한 주를 다시 보내야겠네요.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 즐거운 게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